혹시 요즘 계단 오를 때 손잡이를 잡지 않으면 불안하신가요? 이 음식들만 제대로 드시면 모든 게 달라집니다. 단 한 달만 지나도 계단을 성큼성큼 오르고 의자에서 팔 힘 없이도 휙 일어날 수 있어요. 제 병원에 오시는 어르신들이 한 달간 단백질 식단을 실천하신 후 발걸음이 삼십 대처럼 가벼워졌다고 말씀하세요. 자, 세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정직하게 답해보세요. 첫째, 최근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 체중은 비슷한데 팔다리가 눈에 띄게 가늘어진 것 같나요? 둘째, 계단 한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서 중간에 쉬어야 하나요? 셋째, 의자에서 다섯 번 연속으로 일어났다 앉았다 하기 어려우신가요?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조용히 진행되고 있는 근육 감소증의 신호일 수 있어요. 이게 한번 시작되면 되돌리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일상생활이 급격히 힘들어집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만 끝까지 보시면은 어, 누구든지 해결할 수 있어요. 아, 반대로 이 내용을 모르고 지내시면 앞으로 십 년 안에 음, 근육의 삼분의 일이 사라질 수 있어요. 낙상과 골절 위험은 삼 배 늘어나고 당뇨병과 면역력 저하까지 찾아와요. 결국 혼자 힘으로 생활하기 어려워져 가족들에게 부담을 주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제대로 관리하면 충분히 바뀔 수 있어요. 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계란보다 십이 배나 많은 단백질이 들어있는 놀라운 음식 오 가지와 한 달 만에 젊은 체력을 되찾는 완벽한 식단을 모두 알게 되실 거예요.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도록 요리법과 식단표까지 모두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병원에서 근무하는 내과 전문의로 매일 다양한 연령대의 환자분들을 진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진료를 하면서 한 가지 의외의 사실을 발견했어요. 요즘 어르신들은 건강 정보도 잘 찾아보시고 영양제도 꼼꼼히 챙겨 드시고 운동도 열심히 하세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기력이 없다, 여기저기 아프다고 호소하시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분들의 공통점을 찾아보니 놀랍게도 단백질을 제대로 섭취하지 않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매일 계란 두 개씩 먹고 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라고 생각하시나요? 계란 두 개로는 턱없이 부족해요. 그럼 정확히 뭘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오늘 모든 걸 알려드릴게요. 나이 들면은 원래 기운이 없어지는 거 아닌가 라고 체념하지 마세요. 올바른 방법만 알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 영상을 듣고 나시면 나이가 들어도 오히려 젊어지는 삶이 가능해요. 활력을 되찾고 싶으시다면은 지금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기력 저하로 고민하고 계신 가족이나 지인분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혹시 횡단보도 초록불이 끝나기 전에 다 건널 수 있을까 걱정되신 적 있나요? 예전에는 그런 적이 없었는데 언제부터인가 횡단보도 건너기가 부담스러워졌다니 정말 속상하시죠? 이런 변화가 왜 생기는 걸까요? 단순히 나이 때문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팔십오 세이신 저희 아버지는 지금도 횡단보도를 여유롭게 건너시고 아파트 삼 층까지 계단으로 매일 오르내리세요.
더 놀라운 건 저희 아버지도 일 년 전만 해도 지금과는 정반대였다는 사실이에요. 초록불이 끝나기 전에 횡단보도를 못 건너서 중간에 서성이신 적도 많았고, 계단 세네 개만 올라도 숨이 차서 중간중간 꼭 쉬셔야 했어요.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식단 방법을 실천하신 지 한 달이 지나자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횡단보도를 편안하게 건너실 수 있게 되고 계단 오르기도 문제 없어지니 외출에 자신감이 생기셨죠. 그래서 시장도 더 자주 가시고 산책도 매일 나가세요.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아세요? 바로 좋은 순환이 시작된 거예요. 더 많이 움직이니 더 활기가 생기고 날이 갈수록 젊어지시는 게 눈에 보였어요. 정말 놀라운 변화였죠. 요즘은 집 근처 야산에도 올라가세요. 여러분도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를 이렇게 바꾼 비결이 뭐였을까요? 바로 단백질을 올바르게 섭취하신 거예요. 단백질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단백질은 근육을 만드는 핵심 재료이기 때문이에요. 근육이 우리 몸을 움직이게 한다는 건 모두 아실 거예요. 걷기, 계단 오르기, 의자에서 일어나기 같은 기본 동작이 모두 근육 덕분에 가능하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이 있어요. 근육은 단순히 움직임의 원동력일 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건강 저금통 역할도 한다는 거예요. 근육은 단백질을 저장해 뒀다가 질병이나 수술, 감염이 생겼을 때 단백질을 꺼내서 손상된 조직을 회복시켜요. 또한 근육은 뼈와 근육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호르몬 분비도 자극하고요. 근육은 우리 몸의 주요 에너지원인 포도당도 저장해요. 그래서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는 조직이죠. 어, 근육량이 많은 노인분들은 감염이나 질병에 걸려도 사망률이 낮고 회복이 빠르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그러니까 근육이야말로 건강의 핵심 열쇠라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사실이 있어요. 이 소중한 근육은 가만히 놔두면 서서히 사라져요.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매년 눈에 띄게 줄어들어요. 마치 은퇴 후 모아둔 저축으로만 생활하면 돈이 점점 줄어드는 것과 같아요. 근육은 우리 몸에 쌓아둔 건강 자산이에요. 근육 감소 속도는 나이가 들수록 가속화돼요. 삼십 세 이후엔 일 년에 영 점 오 퍼센트씩 줄어들다가 오십 세 이후엔 일 퍼센트씩, 칠십 세 이후엔 최대 삼 퍼센트까지도 줄어들어요. 계산해보면 칠십 세에서 팔십 세 사이 십 년 동안 근육량이 삼십 퍼센트까지도 줄어들 수 있어요. 더 심각한 문제가 뭔지 아세요? 근육이 삼십 퍼센트 줄면은 근력은 그보다 일 점 오 배에서 삼 배나 더 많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 근육이 백에서 칠십으로 줄면 근력은 백에서 삼십으로 뚝 떨어진다는 거죠. 근육이 자동차 엔진이라면은 근력은 엔진이 내는 실제 힘을 말해요. 근육이 낼 수 있는 힘이 이렇게 급격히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후들거려요.
의자에서 일어나려면은 두세 번 힘을 줘야 해요. 장바구니를 들다가 중간에 계속 쉬어야 해요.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 힘만 없어지는 게 아니라 노쇠의 악순환에 빠져서 건강 수명을 단축시킨다는 거예요. 근육이 줄면은 걷기도 힘들고 불안하니 바깥 활동을 피하게 되죠. 그럼 덜 움직이니 근육이 더 빨리 줄어들어요. 그렇게 되면은 근육이라는 건강 저금통이 바닥나서 낙상, 골절, 만성질환 위험이 커져요. 그렇게 되면 침대 생활이 시작되고 근육이 걷잡을 수 없는 속도로 줄어들어요. 독립적인 생활이 불가능해지고 건강 수명이 단축되죠. 이런 무서운 악순환에 빠지지 않으려면 우리는 근육을 지키는 데 모든 노력을 기울여야 해요. 근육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저축으로만 생활하면 돈이 점점 사라지니까 계속 돈을 벌어서 보충하잖아요. 근육도 마찬가지로 지속적으로 보충해 줘야 해요. 그런데 문제는 근육을 보충하는 올바른 방법을 대부분 잘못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근육을 만들려면은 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아마 운동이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물론 운동이 중요한 건 맞아요. 하지만 운동만 하고 단백질을 제대로 섭취하지 않으면 구멍 뚫린 양동이에 물을 붓는 격이에요. 왜냐하면은 단백질이 근육을 만드는 핵심 재료거든요. 재료가 없으면은 아무리 운동을 해도 근육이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단백질을 챙겨 먹으려고 매일 계란 두 개씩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계란 한 개에는 단백질이 육 그램밖에 안 들어있어요. 이건 턱없이 부족한 양이에요. 그럼 하루에 단백질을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일반적으로는 자신의 체중 킬로그램 엑스 일 그램 정도 드시면 돼요. 예를 들어 육십 킬로그램인 분은 하루에 육십 그램의 단백질을 드시면 되는 거죠. 그런데 오십 대 이상인 분들은 근육이 더 빠르게 줄어들기 때문에 단백질을 더 많이 드셔야 해요. 이제 체중 케이지 곱하기 일 점 이, 일 점 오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육십 킬로그램인 분이라면 하루에 칠천이백구십 그램의 단백질을 드셔야 하는 거죠. 계란으로만 이걸 채우려면 하루에 최소 열두 개를 먹어야 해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그래서 지금부터 단백질을 효율적으로 채울 수 있는 놀라운 음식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 음식들로 식단을 구성하시면 하루 필요한 단백질 양을 무리 없이 채울 수 있어요. 단 한 달만 실천해 보셔도 몸의 움직임이 확연히 음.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첫 번째 음식부터 굉장히 놀라실 텐데요. 여러분이 자주 드시지만 이렇게 많은 단백질이 들어있다는 건 생각하지 못하셨을 거예요. 바로 북어채입니다. 북어채는 백 그램당 무려 칠십칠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는 단백질 폭탄 식품이에요. 계란 한 개에 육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다고 했으니 북어채는 계란의 약 십이 배에 해당하는 단백질을 자랑하는 거죠. 어떻게 이렇게 많은 단백질이 들어있는 걸까요? 예. 북어채는 뭐 명태를 말린 것이죠. 예. 이 과정에서 수분이 제거되면서 단백질이 농축되는 거예요.
특히 북어채는 황태채와 달리 염장 과정이 없어서 나트륨 함량이 낮아요. 그래서 고혈압이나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북어채는 단백질 함량이 높으면서도 지방은 적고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근육 합성과 회복에 큰 도움을 줘요. 여기에 칼슘과 인, 비타민 B군도 들어있어서 뼈 건강과 에너지 대사에도 도움이 되죠. 특히 북어채에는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 류신은 단백질을 만드는 재료 중 하나인데 특별한 역할을 해요. 바로 근육을 만드는 스위치를 켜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재료들이 다 준비돼 있어도 류신이 없으면은 이 스위치가 이제 켜지지 않아서 근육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단백질을 드실 때는 류신을 반드시 함께 드셔야 해요. 류신은 북어채뿐만 아니라 소고기, 돼지고기, 닭가슴살, 생선, 계란, 우유, 치즈, 요거트 같은 동물성 단백질에 많이 들어있어요. 식물성 단백질인 콩이나 두부에도 있긴 하지만 양이 적어서 채식을 하시는 분들은 섭취량을 늘려주셔야 해요. 어, 다시 북어채 이야기로 돌아가서 북어채를 드실 때는 너무 짜게 조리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건조 상태 그대로도 드실 수 있지만 물에 잠시 불려서 부드럽게 만든 뒤 사용하면 소화 흡수에 더 좋아요. 활용법으로는 아침에 북어국을 끓여 드시면 속도 편안하고 단백질도 든든히 보충할 수 있어요. 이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꼭 달걀을 풀어서 함께 끓이세요. 북어에는 없는 비타민 D를 달걀이 보충해줘서 근육 기능 유지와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거든요. 게다가 북어채와 달걀이 만나면 단백질의 소화 흡수율도 높일 수 있어요. 또 간단하게 북어채를 잘게 찢어서 두부나 채소와 무쳐 먹으면 씹는 부담이 적고 간식처럼 즐길 수 있어요. 이렇게 북어채를 식단에 자주 포함시키면은 근육과 뼈를 동시에 챙길 수 있어요. 오늘부터 북어채를 식단에 꼭 포함시켜 보세요. 두 번째 음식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청국장 가루입니다. 저는 청국장도 물론 좋아요. 하지만 제가 청국장 가루를 더 추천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첫째, 단백질 함량이 청국장의 두 배나 돼요. 같은 양을 먹어도 청국장 음, 가루를 드시면 단백질을 두 배로 섭취할 수 있는 거죠. 둘째, 끓이지 않고 먹을 수 있어서 어, 발효 유익균이 살아서 장까지 도달해요. 청국장은 아무래도 끓여서 먹다 보니 아깝게도 유익균이 많이 죽거든요. 셋째, 편리해요. 상온에서도 오래 보관 가능하고 조리할 필요 없이 물, 두유, 샐러드 등에 바로 뿌려 드시면 돼요. 넷째, 냄새가 덜해서 청국장 냄새에 거부감이 있는 분들도 먹기 좋아요. 이 청국장 어, 가루에는 백 그램당 삼십오에서 사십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단백질만 풍부한 게 아니라 발효 과정에서 생성된 풍부한 유익균이 장 건강을 돕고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변비 예방에 좋아요. 그 외에도 칼슘, 칼륨, 철분, 비타민 케이 투가 들어있어서 뼈 건강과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돼요.
이 정도면 완전 식품에 가깝죠. 단 주의할 점이 있어요. 열을 오래 가하면 유익균이 줄어드니까 조리 마지막 단계에 넣거나 가열하지 않고 드시는 게 좋아요. 활용법도 알려드릴게요. 가장 간단하게는 물, 우유, 두유 등에 한두 스푼 타서 먹는 방법이 있어요. 된장국이나 찌개 끓이실 때 마지막에 한두 스푼 넣어주고 구수한 맛과 단백질을 챙길 수도 있고요. 갓 지은 밥 위에 한 스푼 뿌리면 의외로 구수한 맛이 잘 어울려요. 호박죽이나 버섯죽에 넣어도 맛이 잘 어울려요. 참가의 드레싱이나 들기름 소스 만들 때 청국장 가루를 한 스푼 추가해보세요. 고소함이 배가 될 거예요. 부추전이나 호박전 만드실 때 반죽에 한두 스푼 넣어보셔도 좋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저희 아버지도 매일 드시고 있는 아침 식사예요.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에 청국장 가루를 한두 큰술 넣고 꿀을 한 작은 술 추가한 후 견과류 한 줌을 섞어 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드시면은 단백질뿐만 아니라 좋은 지방, 유익균, 식이섬유까지 골고루 챙길 수 있어요. 가벼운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강력 추천드려요. 청국장 가루는 정말 꾸준히 드셔보세요. 근육 유지와 장 건강, 뼈 건강을 동시에 지킬 수 있는 시니어 맞춤 슈퍼푸드거든요. 세 번째 단백질 음식은 바로 그릭 요거트입니다. 제가 방금 청국장 가루를 요거트에 타서 먹는 걸 추천드렸죠? 여기서 요거트를 그릭 요거트로 바꿔주시면 훨씬 더 좋아요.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에서 수분과 유청을 제거한 거라서 단백질이 두 배 가까이 농축돼 있거든요. 일반 요거트보다 더 걸쭉하고 단백질도 많아서 포만감이 오래 가요. 그래서 저도 아침 식사로 매일 그릭 요거트를 먹어요. 소화도 잘 되고 단백질 등 영양분도 많아서 정말 추천드리는 음식이에요. 그릭 요거트에는 백 그램당 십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칼슘과 칼륨도 풍부해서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요. 무엇보다 유익균이 장내 환경을 개선해서 변비 예방과 면역력 향상에도 좋아요. 부드럽고 소화가 잘 돼서 치아나 소화력이 약한 시니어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다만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셔야 불필요한 당분 섭취를 피할 수 있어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그릭 요거트 십만 백오십 그램에 방울토마토 서너 개, 삶은 계란 한 개, 블루베리 천오백이십 개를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꿀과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소금을 약간 뿌려서 드셔보세요. 맛도 좋고 단백질, 탄수화물, 거-, 지방, 식이섬유 등이 조화로운 완벽한 한 끼 식사가 됩니다. 그런데 그릭 요거트를 마트나 슈퍼마켓에서 구매하시려면 백 그램당 삼천 원이 조금 넘어요. 이게 꽤 부담스러워서 저는 그릭 요거트를 집에서 만들어 먹거든요. 집에서 저렴하게 그릭 요거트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일 점 팔 리터, 깨끗한 면보 하나, 큰 볼 하나를 준비해 주세요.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일 점 팔 리터는 마트에서 칠천 원에서 팔천 원이면 살 수 있어요. 이렇게 만들어두면 대여섯 번 먹을 분량의 그릭 요거트를 만들 수 있어요. 방법은 간단해요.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를 깨끗한 어, 면보에 붓고 그 아래에 큰 볼을 받쳐둔 상태로 냉장고에서 열두 시간 정도 걸러주는 거예요. 그럼 유청이라고 하는 맑은 액체가 걸러지고 면보 위에는 그릭 요거트가 남아요. 이걸 깨끗한 보관 용기에 담아두고 드시면 돼요. 여기서 한 가지 더 꿀팁을 드릴게요. 유청을 보면은 살짝 누런 액체라서 버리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유청에는 물만 있는 게 아니라 단백질, 칼슘, 비타민 B군 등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걸 버리지 마시고 밥 지을 때 유청을 함께 넣거나 국, 찌개, 죽 끓이실 때 물 대신 넣어보세요. 은은한 감칠맛과 영양을 더할 수 있어요. 네 번째로 추천하는 단백질 음식은 콩 중에서도 렌틸콩입니다. 최근에 인기가 굉장히 많은 슈퍼푸드 콩인데 붉은색이나 초록색의 작고 납작한 콩이에요. 백 그램당 이십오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는 식물성 단백질의 보고입니다. 단백질뿐만 아니라 식이섬유, 비타민 B군, 엽산, 철분, 칼륨 등의 영양소가 풍부해서 노년층의 근육뿐만 아니라 심장 건강과 소화 개선, 빈혈 예방에까지 효과적이죠. 특히 렌틸콩은 식이섬유 함량이 높아서 혈당을 서서히 올리고 콜레스테롤 관리에 좋아서 당뇨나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에게도 훌륭한 식품이에요. 그 많은 콩 중에 왜 렌틸콩이냐 하면 첫째로 좀 조리가 쉬워요. 크기가 작고 납작해서 미리 불리지 않아도 되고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만 삶으면 부드럽게 익어요. 둘째, 소화가 잘 돼요. 껍질이 얇고 전분 구조가 부드러워서 위장에 부담이 적어요. 복부 팽만감이나 가스가 비교적 덜해요. 셋째, 맛이 좋아서 활용도가 높아요. 콩 특유의 비린내를 싫어하는 분들 많으시죠? 렌틸콩은 담백하고 고소해서 샐러드, 수프, 밥, 카레 등 다양한 요리에 잘 어울려요. 렌틸콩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 렌틸콩을 씻어서 물을 넉넉히 넣고 굵은 소금 한 큰술 넣은 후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삶아요. 하나 건져서 먹어봤을 때 부드럽게 씹히면 됩니다. 삶은 렌틸콩은 체에서 물기를 제거한 후 한 주먹씩 비닐이나 반찬통에 나눠 담으세요. 오래 먹을 것은 냉동고에, 일주일 이내에 먹을 것은 냉장고에 넣어두면 됩니다. 이렇게 보관해두고 먹으면 아주 쉽고 빠르게 렌틸콩을 드실 수 있어요. 먼저 샐러드를 드실 때 한 주먹씩 뿌려서 드셔보세요. 그리고 정말 추천드리는 방법 중 하나는 카레나 스프에 넣는 거예요. 부드러운 식감에 고소한 맛까지 더해져서 먹기 좋을 뿐만 아니라 영양소도 강화되죠. 또 다른 쉬운 방법은 밥 지을 때 렌틸콩을 추가하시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렌틸콩을 한식 반찬에 활용하는 저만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브로콜리 두부 무침에 렌틸콩을 더하는 거예요. 브로콜리를 끓는 물에 분 정도 데친 후 찬물로 헹궈서 먹기 좋게 잘라요. 두부 한 모를 으깬 후 삶아둔 렌틸콩 한 주먹, 간장 한 큰술, 들기름 한 큰술, 참기름 한 큰술, 소금과 깨소금을 약간 넣고 섞어요. 브로콜리에 묻혀서 드시면 단백질, 식이섬유, 오메가삼, 비타민씨와 K, 칼슘이 풍부한 영양 가득 반찬이 완성돼요. 이렇게 다양한 요리에 렌틸콩을 곁들이면은 근육 유지와 혈당, 심혈관 건강을 함께 챙길 수 있는 훌륭한 단백질 원천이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음식입니다. 바로 생선 중 하나인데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고등어입니다. 고등어는 백 그램당 이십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는 고단백 식품이에요. 고등어 말고도 생선들은 대부분 단백질 함량이 비슷해서 좋은 단백질 음식이긴 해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고등어를 추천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바로 오메가삼과 비타민 디 때문이에요. 고등어는 삼치, 갈치 등 다른 생선에 비해 오메가삼 함량이 높아요. 오메가삼은 심장과 혈관 건강, 기억력과 뇌 건강에 굉장히 중요한 성분이에요. 게다가 비타민 D는 뼈 건강, 근육 기능, 면역력에 필수적인데 시니어분들께서 결핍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은 외출이 줄어서 햇빛으로 비타민 D를 얻기가 어려워지고 음식에는 잘 안 들어있어서 섭취하기 어렵거든요. 그런데 고등어는 백 그램만 먹어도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 D의 절반을 채울 수 있어요. 이렇게 영양적으로 매우 우수한 반면 가격은 다른 단백질 음식에 비해 저렴해요. 소고기 백 그램은 만 원 정도이지만 고등어는 백 그램에 이천 원 정도거든요. 다른 생선에 비해서도 저렴해요. 연어는 백 그램에 육천 원, 삼치는 삼천 원 정도죠. 이렇게 영양은 우수하고 가격은 저렴한 고등어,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가능한 한 신선한 것을 구입하고 구울 때는 너무 태우지 않도록 중약불에서 조리하면 영양 손실을 줄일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고등어 구울 때 연기가 많이 나서 폐암 발병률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그래서 폐암 걱정 없이 안전하게 고등어 굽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가장 중요한 건 고등어 구울 때 주방 후드를 켜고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유산지를 삼십 센티미터 정도 길게 잘라서 고등어를 올려요. 고등어에는 기름을 살짝 바르고 카레 가루를 약간 뿌리시면은 정말 맛있어요. 맛만 좋은 게 아니에요.
카레 가루의 강황 성분이 염증 완화, 노화 방지, 면역 강화뿐만 아니라 두뇌와 심혈관, 소화기 건강을 지키고 항암 효과까지 높여요. 고등어를 올린 유산지를 반으로 접고 뚫린 부분을 모두 접어서 고등어를 감싸요. 후라이팬을 약불로 예열한 후 유산지에 싼 고등어를 올리고 팬 뚜껑을 덮어요. 냉동 고등어의 경우 각 면당 칠에서 팔 분 정도씩 구워요. 이때 중요한 건 절대로 강불로 익히시면 안 된다는 점이에요. 이백삼십 도 이상에서 조리하면은 발암물질이 급증하거든요. 양면을 다 익힌 후에는 수분을 날리기 위해서 유산지를 열고 뚜껑도 열어서 세 분에서 네 분 정도 더 익혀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면서도 발암물질은 최소화하는 고등어 구이가 완성됩니다. 지금까지 단백질이 많이 포함된 다섯 가지 음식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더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단백질을 그냥 많이 먹는다고 우리 몸이 이걸 다 흡수해서 근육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단백질은 단순히 많이 먹는다고 어, 좋은 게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가 사실 더 중요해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너무 적지도 너무 많지도 않은 적당량을 세 끼에 나눠 먹는 것입니다. 노년기에는 근육 합성 저항이 생겨서 같은 양을 먹어도 근육으로 가는 효율이 떨어져요. 그래서 단백질을 한 번에 너무 적게 먹으면은 근육 합성이 안 돼요. 네. 한 끼에 충분한 단백질을 먹는 게 핵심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어도 안 돼요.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 양이 제한돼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한 끼 식사할 때 단백질을 얼마나 먹으면 되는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 정도라면 한 끼에 이천오백삼십 그램의 단백질을 드시면 돼요. 그리고 그 안에 류신이 이십삼 그램 포함되면 좋습니다. 류신은 근육 합성 스위치를 켜주는 아미노산이라고 앞서 말씀드렸죠. 북어채, 고등어, 닭가슴살, 계란, 두유 등에 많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하루 세 끼에 나눠서 드시면은 단백질을 총 칠십오에서 구십 그램 정도 드실 수 있어요. 두 번째로 단백질은 탄수화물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 운동이나 활동 후에 북어 달걀국과 현미밥을 곁들이면 인슐린 분비가 촉진돼서 단백질 재료인 아미노산이 근육으로 더 잘 들어가요. 세 번째로 조리 방법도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은 소화력이 떨어지니 소화가 잘 되는 방법으로 단백질을 드셔야 해요. 질긴 고기는 잘게 썰거나 다지고 건어물은 충분히 불려서 쓰며 찜이나 조림, 죽처럼 부드럽게 만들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단백질은 운동을 한 후 먹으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예, 근력 운동 이십에서 삼십 분을 한 후 한두 시간 안에 단백질을 섭취하면은 근육 합성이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져요. 이렇게 먹는 법만 바꿔도 같은 단백질로 훨씬 젊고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을 바탕으로 근육을 지키는 황금 식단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이 식단은 단백질, 류신, 비타민 D까지 골고루 챙겨서 근육과 뼈를 동시에 지키는 구성이에요. 먼저 아침입니다. 아침엔 속 편하고 간단한 그릭 요거트 볼을 준비해 보세요. 무가당 그릭 요거트 백오십 그램에 청국장 가루 십 그램, 삶은 계란 한 개를 넣어요. 여기에 견과류 한 줌, 블루베리와 방울토마토를 곁들이세요. 맛을 부드럽게 하려면 꿀 한 티스푼, 건강한 지방을 위해 올리브 오일 몇 방울, 소금을 살짝 뿌리면 완성입니다. 이 한 그릇으로 단백질 약 이십팔 그램, 류신, 비타민 D, 항산화 영양소까지 모두 챙길 수 있어요. 점심은 고등어 구이가 주인공입니다. 고등어 한 토막이 백 그램 정도예요. 여기에 단백질 이십 그램이 들어있죠. 반찬으로 시금치나물 오십 그램을 곁들여서 철분과 항산화 성분을 보충해요. 현미밥 백 그램으로 에너지를 채워요. 이렇게 하면은 오후에도 기운이 떨어지지 않고 혈당도 안정돼요. 점심 한 끼에 단백질 이십팔 그램, 류신, 비타민 D까지 충분히 섭취할 수 있어요. 저녁에는 북어차에 달걀국을 끓여요. 북어채 십오 그램과 계란 한 개를 넣은 북어채 달걀국이에요. 여기에 햇빛에 잘 말린 표고버섯 삼십 그램을 넣어주세요. 표고버섯은 비타민 D가 풍부해서 뼈 건강에 좋아요. 여기에 렌틸콩, 브로콜리, 두부 무침을 곁들이면은 두부 팔십 그램과 삶은 렌틸콩 삼십 그램으로 식물성 단백질과 식이섬유를 더할 수 있어요. 밥은 현미밥 백 그램으로 마무리하면 속은 편하고 포만감은 오래 가요. 저녁 한 끼에 단백질 삼십삼 그램, 류신, 비타민 D, 칼슘, 식이섬유를 골고루 챙길 수 있어요. 이렇게 먹으면은 하루 동안 약 구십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요. 충분한 단백질을 세 끼에 나눠 먹었고 충분한 류신과 함께 먹었기 때문에 드디어 근육 공장이 제대로 돌아갈 수 있게 된 거죠. 게다가 비타민 D와 칼슘도 든든해서 근육을 지키고 뼈 건강까지 챙기는 완벽한 황금 식단이죠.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과 식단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한 끼가 아니라 근육과 뼈, 면역과 혈관까지 지키는 진정한 건강 처방이에요. 나이가 들어도 기운차게 걷고 계단을 걸음걸음 오르고 여행도 즐길 수 있는 힘은 바로 근육에서 나와요. 단백질이 풍부한 식사를 매일 실천하면은 한 달 후에는 분명히 달라질 거예요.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이 더 건강해지는 변화, 지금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오늘부터 바로 실천하세요. 그리고 이 정보를 아직 모르는 형제자매, 에, 친구분들에게 꼭 전해주세요.
여러분이 공유하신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일상과 삶을 바꾸는 전환점이 될 수 있어요. 지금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아래 댓글에 이렇게 적어주세요. 나는 오늘부터 근육 지키기를 시작합니다. 그 댓글 하나가 여러분에겐 꾸준히 실천하는 동기가 되고 다른 분들에겐 든든한 응원이 될 거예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정보를 가득 담아서 찾아뵙겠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활력이 넘치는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